일곱 번째 시간으로 분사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분사라고 했을 때 막연하게 어, 뭐의 동사의 ing, 뭐 동사의 ed, 피피형은 뭐지? 어떻게 활용하지? 이렇게 좀 많이 헷갈리셨던 분들 이번에 분사 파트 보시면서 아, 언제 현, 일단 현재 분사와 관, 과거 분사의 쓰임, 그 다음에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딱 머릿속에 정리하는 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분사가 뭔지, 그죠? 분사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분사란, 자, 정의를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동사, 동사 원형에 자, ing나 ed를 붙여서 원래 동사였던 것을 형용사처럼 쓸 수 있게 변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동사 원형 중에서 우린 동사 excite라는 동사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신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예요. Okay, excite. 그러면 자, 이 그런데 이 동사에 ing를 붙이거나, 그쵸? 혹은 ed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드는 거예요. 자, 현재 분사부터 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카테고리를 마인드 매핑을 해보시고, 자, 현재 분사라는 건 ing가 붙은 형태예요. 그래서 exciting이라고 해서 exciting, 뭐뭐하게 만드는, 뭐뭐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exciting movie 하면은 신나는 영화, boring movie 하면 지루하게 만드는 영화, 이렇게. 그러니까 동사에 ing를 붙일 때는 능동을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하게 만드는 거. 오케이? 어, 근데 과거분사 얘 같은 경우에는 느낌을 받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능동과 여기서는 능동과 수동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자, 내가 기분이 이렇게 신날 때는 그래서 I'm so excited 이렇게, 그죠? ed 내 나는 느낌을 받은 거니까 ed의 형태를 쓴다는 거죠. I'm so bored, 지루한 거, 그죠? 내가 지루한 건 I'm bored. 그 다음에 자, 그 영화가 지루하게 만드는 영화였어. 그러면 boring movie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자, 오케이. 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일단 분사라는 거 알겠는데, 어 그러면 일단 ing이라는 형태를 봤을 때 그럼 현재 분사의 ing은 뭐고 동명사는 또 뭐였지? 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그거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분사와 동명사를 같이 한번 비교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비교해보면, 자, 둘 다 일단 생김새는 동사 플러스 ing예요. 그쵸? 둘 다 생김새는 이러하지만, 자, 중요한 거, 현재 분사는 형용사이고 동명사는 명사이다. 요 명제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분사, 형용사라는 건 일단 명사를 수식해주는 애죠. 얘부터 볼까요? 자, running people, 그쵸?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달리는 사람들, 그쵸? 형용사는 이렇게 앞에서 혹은 뒤에서 명사를 수식을 해줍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형용사 취급을 하는 거고, 자, 동명사는 말 그대로 명사예요. 자, running shoes라는 건, 어, 달리는 shoes? 이상하죠. 얘는 얘 자체가 하나의 복합 명사인 거예요. 그냥 달리기 신발, running shoes, 달리기를 위한 신발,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렇게 품사가 다르다라는 거를 개념을 일단 짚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쓰임, 아까도 잠깐 언급했었던 그거를 한번 표로 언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표를 일단 잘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아까 앞에서도 봤던 표랑 비슷하죠. 그렇죠? 자, 그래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의 비교 했을 때 현재 분사라는 거 뒤에 ing가 붙은 형태, 과거 분사라는 거 ed가 붙은 형태인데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뭐, 뭐 write, wrote, written 이렇게 많이 외우잖아요. 그죠? 그 변화형을 했을 때 세 번째 거 피피라고도 우리가 부르죠. past participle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렇게 보통 피피라고 많이 언급하는 ed가 붙은 형태를 과거 분사라고 부릅니다. 형태를 비교하면 아까 말했던, 그죠? excite라든지 뭐 bore이라든지 그런 동사 뒤에다 ing를 붙이고 얘는 ed를 붙이죠. 그래서 의미는 뭐뭐하게 만드는 거, 아까 지루하게 만드는, 신나게 만드는 능동의 의미나 혹은 진행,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거, 그죠? 이렇게 진행의 의미를 갖는 것이 현재 분사이고, 자, 과거 분사는 수동, 아까 느낌을 받는 거라 그랬죠, 그렇죠? 느낌을. 그래서 뭐뭐 해진, 그 다음에 완료, 뭐뭐 되어 있는 이렇게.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Boring movie. 그쵸? 능동인 거죠. 지루하게 만드는 영화. 이렇게. I'm bored. 난 지루한 느낌을 받는 거죠. 아, 난 지루해. 이렇게. 진행을 보겠습니다. 자, leaves예요. 여기서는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는데, 자, 나, 그 나뭇잎인데 어떤 나뭇잎? 지금 나무, 나무에서, 그죠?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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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요. 그죠? 나무에서 띠리리리리리리 떨어지고 있는 중인, 그죠? Falling from the tree. 떨어지고 있는 중인 leaves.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중인 거, 막 바람에 이렇게 날려가지고 떨어지고 있는 중인 leaves를 우리는 진행, 진행의 그죠? 표현이라고 하고요. 현재 분사를 쓰고요. 자, 마찬가지로 나뭇잎인데 어떤 나뭇잎? Fallen from the tree라고 하면은 어, 나무에서 이미 떨어진 거. 그래서 fallen leaves 하면 말 그대로 낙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무가 있어. 그치? 근데 여기에 있는 거, 이미 떨어진 거. 약간 떨어지고 있는 중인 거, 얘는 이미 떨어져서 땅에 있는 거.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완료된 거죠, 이미. 얘는 진행되고 있는 거고. 이렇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일단 생김새가, 그렇죠? 이렇게 다르고 쓰임은 이렇게 뭐 능동 수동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가능하면 예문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처럼 어, exciting, <laughs> exciting movie와 그다음에 I'm so excited 이렇게 이런 사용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문장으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훨씬 더 이제 기억을 하기가 수월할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가서 자, 이번엔 한번 예, 예시들을 같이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을, 그러니까 ing는 말 그대로 지루하게 만드는 거, 신나게 만드는 거, 감정을 유발해요. 그렇죠? 근데 내가 감정을 느끼는 것, 느낀다는 건 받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감정을 느끼는 건 ed의 형태가 붙습니다. 그렇죠? 자, 영어를 배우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Okay? 그래서 learning English is interesting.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런 interesting ing의 표현을 쓰고 나는 내가 즐거움을 받는 거는 I'm interested in 이렇게, 그죠? ed의 형태를 쓴다라는 거. 그죠? 자, the singer's voice is amazing. 그쵸? 야, 그 가수의 목소리는 야, 정말 놀라워. 이렇게. 놀라, 사람들을 놀라게 만드는 거죠. 감정을 유발하는 거지. 근데 자, 우리는 놀랐다. We were amazed. 그쵸? At his voice. 그의 어, 목소리를 듣고 우리는 놀랐다. 감명을 받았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ed의 형태를 씁니다. 자, 충격적인, 그쵸? 뭐, 충격적인 뉴스. 뭐 이렇게 하면은 무슨 뉴스예요? Shocking news가 되겠죠. 그쵸? 이렇게, 그쵸? 근데 내가 충격을 받은 건 I'm shocked. 이렇게, 그죠? 충격받은입니다. 자, confuse라는 혼란스럽게 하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돼서 confusing. 오, 아이고, 죄송해요. 여기 지금 스펠링을 잘못 썼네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U가 빠졌죠. 그렇죠? Confusing 하면은 혼란스럽게 하는, 만드는 이 되는 거고 내가 혼란스러운 거면 어, 나 모르겠어. 이 문제 너무 어려워. 아니면 뭐 난 지금 헷갈려 라고 할 땐 confused 라고 ed의 형태를 써줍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놀라게 하는 음, 놀라게 아까처럼 shocking news 했으면 이번엔 놀라게 하는 뉴스라 그러면 surprising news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다음에 내가 놀란 거 I'm so surprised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disappointing이라고 하면 실망시키는, 그죠? 그런, 그런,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실망하면 어, I'm so 어떻게 말하면 돼? disappointed ed 감정 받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만족스럽게 하는 movie, satisfying movie 이런 식으로, 그쵸? 만족스럽게 하는 이게 된다면 이번에 내가 써 만족한다 라고 하면 I'm so satisfied. 어, 노래 가사 같은 데도 되게 많이 등장하죠. 그쵸? 그래서 satisfied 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읽으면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자, interesting, interested, amazing, amazed, shocking, shocked, confusing, confused, surprising, surprised, disappointing, disappointed, Satisfying, satisfied. 오케이. 자, 잘 따라 읽으셨죠? 네. 그러면 자, 여기까지 우리는 보고 그러면 <clears throat> 책책버거 우리 마지막 문제 맞추 문제 풀이 시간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넘어갈게요. 다음 장. 짜잔. 자, 짹짹버거 잠시 일시정지 해주시고 문제풀이 한 다음에 같이 한번 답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뿅. 오케이. 자, 다 풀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노트나 학습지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한번 답을 맞춰봅시다. 자, it's an story of adventure. 그죠? 모험 이야기인데 어떤 모험 이야기? 그쵸. 사람들로 하여금 신나는 감정을 유발하는, 그쵸. Exciting story of adventure이 되겠죠. 그쵸. 스토리 자체는, 그쵸. Exciting하게 만드는 거니까. 자, the news was 뉴스가 놀란 건가요? 아니면 뉴스는 놀라게 하는 건가요? 그쵸. 사람들 놀라게 하는 거죠. Was surprising. 자, 나는 여전히 어떻다? Confused 느낌을 받은 거니까 헷갈린다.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밑에 사진을 보시고, 자, 아래 주어진 요 excite라는, 그죠? 요 동사를 알맞은 형태로 바꿔 쓰시오. 그죠? 어, 사십오 초 만에 골을 넣었어요. The game was exciting. 오케이, 이렇게. 그 다음에 we were, 우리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골 넣는 장면을 보고, 자, 관중인 우리는 어땠어요? 느낌이 <clears throat> excited. 이렇게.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자, 분사라는 거, 아, 동사를, 그쵸? 뒤에다가 뭔가 붙여서 형용사로 이렇게 품사를 변화시키는 거였지. 근데 뭐가 있었지? 아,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었지. 그치? <clears throat> 현재 분사는 우리가 뭔가 진행형을 만들거나, 그치? 그럴 때 쓸 수 있는 어, ing 폼으로 boring movie, exciting movie가 있었고요. 과거 분사는 보통 뭐 수동의 표현을 만들거나, 그죠? 현재 완료 만들거나 그럴 때 쓰이는 아이인데, 근데 거기 생김새가 일단 ed, 피피형, 피피의 형태가 되고, 뭐 excited, I'm so excited, I'm satisfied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머릿속 이렇게 말로 한번 중얼중얼 혹은 예문을 하나씩 이제 외우면서 한번 기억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Bye.